자, 안녕하십니까 선생님들. 지난번에 한 작년에 초고스펙 카데나님 기억하시나요 님들? 오리탈 보조 끼고 계시고 막 템 지리셨던 분, 메이플에서 자취를 감추셨다가 이제 힘퍼 캐릭터로 돌아왔다고 하시네요. 아델 키우시나 봅니다. 몽이팡이 기억하시죠? 이 캐릭을 이제 접으시고 체델 캐릭터로 가셨습니다. 아델은 나 진짜 처음 해봐. 아델, 오, 스킬 왜 이렇게 멋있고 많아 뭐가. 장갑 크크 힘 저격하신다네요. 아, 포부가 너무 지금 나약하십니다. 진짜 사나이처럼 크크크 가시죠. 크크 힘이 뭡니까? 크크크. 장갑이 요건가요? 오, 오케이. 오. 체델의 아케인 쉐이드 나이트 글러브 크크샵 그곳이 크크크로 일단 돼있고요. 잠재 옵션 크리 3퍼에 힘 힘 이렇게 돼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체델님 클래스에는 16 없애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 당시에도 16 없애라고 제가 막 또 훈수를 더 버려가지고 16 없애시느라 많이 힘드셨다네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자, 일단 템이 많이 비어있어요. 그래도 지금 돼있는 거부터 한번 봅시다. 마이스터링부터 깔끔하게 보도록. 36%. 오, 오케이. 스탯 개잘 올랐고요. 36% 깔끔합니다. 위아래 잠재 완벽해요. 님들 공격력을 안다는 이유는 저 스탯 가오충이라서 공격력 안다는 거지, 저거 4퍼급이에요 공격력.
우리 모자란 지원이 놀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야, 이거 봐. 님들 이거 보세요. 이게 제가 악마 실블링이 사실 전 전섭 1위였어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진 전섭 1위 실블링은 요겁니다. 와, 오줌 지리지 않습니까 님들? 스탯도 준수하게 딱 붙었고 완벽하게. 윗잠재 36%에 75. 그냥 이거는 전섭 통합 1장 실블링. 놀극 리턴, 공용 리턴 완작까지 하면은 이제 오줌 지리는 거죠 님들. 자, 무르무르링 한번 볼게요. 33%. 와, 잠재 정말 깔끔해요. 그리고 힘이 그건 극추네요. 71이네. 아, 근데 8성이었군요. 오케이. 마기단 33%에 완벽하게 띄워놓으셨고요. 이제 추옵만 띄우시고 놀극 리턴 하시면 됩니다. 22성 마기단 갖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몽환의 벨트 33% 완벽해요. 작하고 추옵만 하고 놀극 리턴은 이제 카르마로 하는 거니까 이제 지금부터 7흑 맞추시는 분들은 저 포함해서 꽤 오래 걸릴 거예요. 놀극 리턴 하는데. 그 다음에 마도서. 아니 황마도서 오케이 가져오셨고요. 전섭급 추옵, 전섭 최강 추옵이죠 이 정도면. 잠깐만, 제가 오늘 장착해달라고 말씀 주신 부분이 요거죠. 오늘 본주님께서 실버 블라썸 링을 제 스스로 장착해달라고, 제 손으로 장착해달라고 해주셨던 거거든요. 제가 이따 기분 좋게 마지막에 장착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미네이트 펜던트. 잠재 완벽합니다. 88에 5퍼 더 완벽합니다. 미친 잠재, 미친 추옵. 저게 놀타라 밀고 22성 06으로 언젠간 바꾸려고요.
아, 그러네. 이거 놀타포스입니다. 이건 초고수들만 알아볼 수 있는 건데 조쓰레기입니다. 아, 칭찬해드렸는데 이거 나중에 바꾸신다네요. 자, 아케인 쉐이드 튜너, 위대한 머미안. 오케이, 위대한 머미안의 아케인 쉐이드 튜너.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기서 더 안 건드시는 거. 굳이 건드신다면은 저는 그 소울만 건드시는 거 추천드리는 게, 어차피 제네시스로 무기로 가기 때문에 이거는 일회용이라 보공이나 공포 정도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하이네스 워리어 헬름 36%네요. 36%. 님들 근데 아델은 그거 없나요? 아델은 쿨 타임 감소 안 써도 되나요? 쿨감 연구는 하던데 아직 안 씀. 그리고 운동의 상의 76% 추업 준수하고요. 좋아요. 이것도 제가 봤을 때 최델님 클래스에는 분명히 바꾸실 거예요. 추업은 좋거든요. 추업은 좋은데 이거를 놀극 리턴을 새로 하시거나 아니면 더 극추업을 구하셔서 놀극 리턴을 하실 것 같네요. 왜냐면은 지금 임시템으로 다 끼고 계신 겁니다. 임시템이에요, 임시템. 트릭스터 워리어 팬츠 86% 추업 좋고요. 잠재가 다 이미 완성템이에요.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이걸 그냥 놀극 리턴을 치셔도 될 것 같은데 더 좋은 추업으로 가웬 많은 거 놀극 리턴 가시죠. 아켄쉐이드 나이트슈 85%. 이거 아직 작 안 됐고요. 잠재가 미쳤습니다. 와, 제가 지금 이 33%에 7호 찍으려고 제 신발을 지금 1000만원 넘게 썼거든요. 윗잠재를. 이제 아랫잠재는 제 것도 7호인데 33%가 안 뜹니다. 아, 진짜 군더더기 없는 템 세팅. 오션 글로우 이어링 116 추업에 깡추업에 33%, 다 33%예요 그냥. 자, 33%에 또 시작입니다. 와, 이 뭐냐? 와, 힘이 190 붙은 건 처음 봤어요. 공격력이 2 낮긴 한데 190이면은 힘이 그냥 미친놈처럼 붙은 거거든요. 공십에 힘10을 붙이셨다네요. 아, 공십에 힘10 붙은 아켄쉐이드 나이트 숄더 이렇게 돼 있고요. 타임로이드가 뭐야? 이거 언제 나왔어? 타임로이드? 흰토끼 나왔네. 나 죽음의 데스 로이드가 마지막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자, 그리고 윗잠재 30%에 00힘, 이것도 지금 계속 하고 계신 엠블렘입니다. 이렇게 하고 계시고요. Bracelet 요것도 일단은 에디공 30% 완벽하게 돼 있고, 이렇게 윗잠재도 임시용으로 쓰고 계시네요. 아닌가? 아델은 방무가 필요한가? 방무가 필요하면 지금 거의 윗잠재는 다 엔드거든요. 아델 방무 필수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이게 거의 최적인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선 넘었고요. 일단 잠재 한번 찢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큐브 하나부터 먼저 찢을게요. 자, 일단 사상검증 한 번만 하고 들어가 볼까요? 우리 최델 형님, 십상남자 아니면 하남자, 중남자 선택하십시오. 밀어주세요. 킥. 오케이. 자, 상남자. 상남자죠. 설마 200만원 동안 크크가 안 나올까? 사실 크크 노리는 거면은 레드큐브는 쉽지 않아요. 불큐가 조금 더 가능성이 높긴 하거든요. 크크크가 4억 분의 1이냐 해줘야 평균 현금 4억 써야 한번 나온다고는 알려져 있어요. 불큐 한 개당 2,000원이라 놨을 때 10개당 2만원, 그러면 100개당 20만원, 1000개당 200만원, 만개당 2천만원, 10만 개당 2억원, 20만 분의 1.
내가 하는 거랑 같은 게임 맞냐. 메이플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진짜 이건 정말 좋지 않은 습관입니다. 메이플은 한 3천만 원만 지르시고 건마격수까지만 하세요. 그때가 가장 행복할 때니까 막 억대까지 쓰시는 거 비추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요즘 메이플 눈이 많이 높아져서 옛날에는 제가 300만원 추천해드렸거든요. 300만원만 지르시고 데미안, 하드 데미안 파티 격수나 하시라고. 그러면 그게 진짜 행복할 때라고. 이제는 조금 제네시스까지 노려봐도 될 것 같아요. 우리 무과금 분들 열심히 알바하셔서 이제 진로 현질하시고. 먹자 있잖아요, 먹자. 제네시스 먹자가 월에 얼마더라? 80억인가? 그 먹자 하시고 제네시스 무기 따시고 행매하세요. 제네시스 해방 어케함. 아, 그 하드윌 솔플할 수준까지는 일단은 spec up을 해놔야죠. 크뎀 덱스. 크크크는 일단은 조금 농담 반 진담 반 섞인 거고요. 제가 말한 건 크크 힘이나 크크 올이 목표십니다. 일단 최소한의 목표는. 풀큐 매너 한번 좀 했고요. 슬슬 이제 풀큐 40만원 끊어치기 한번 해볼게요. 제가 옛날에 돈 많을 때는 40만원씩 끊어치기 했거든요. 아이고 선배님.
해조님 화이팅. 해조님도 화이팅.
자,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근데 저 궁금한 게 그때 왜 말씀해 주신다고 해놓으셨는데 그 luck 36% 고근 그거 직접 띄우신 건가요? 나 그거 말씀 아직 못 들어가지고 너무 궁금한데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36% 고근이 3개입니다. 덱스 36% 쥐환님, luck 36% 나, luck 36% 하나 더 큐노노님 이렇게 갖고 계시거든요. 근데 그거 어떻게 띄우신 건지 해명 부탁드립니다.
대사.
메커니즘이 복잡해서 쪽지로 뭐 36% 띄우는 방법이라도 있나요?
내가 뭐든지 할게. 이렇게 싹싹 빌게.
PPHP Easter egg 쓰신 거 아니야? luck 8만 이상이면은 이제 또 쓸 수 있는 게 있단 말이야. 일반 유저들은 모르는 운영자로부터 뭐가 내려오거든요. 아, 그거 나도 알지. 7.9 따라지 분께서 아신다고요? 죄송합니다. 종건 K님 계셨네요. 방어력 all stat. 아, 존나 아깝다. 이게 이탈이거든요, 님들. 그다음 1퍼당 7퍼 인벤에서 가져온 거임. 제 스펙 기준 듀블한테는 그 정도가 나올 수 있어요. 아직 검증이 안 된 거라 6% 이상은 확실한데 7%까지 나오는진 계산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 궁금한데 해줘야 너 신용카드 어케 가졌누? 그냥 해주던데? 오늘 지금 7월 20일밖에 안 되는데 요번 연도에 쓴 신용값만 7,600만 원이에요. 그래가지고 저 다음 연도엔 아마 1억 찍어서 이번 연도에 1억 찍어서 다음 연도 넘어가면은 우리은행 최고 VIP 등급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레게노 찍는 건데 오리탈, 아, 아쉽습니다. 해줘야 제발 빚 갚을 때까지 돈 쓰지 말자. 요번 8월은 조금 자제해볼게요. 해주야, 네 인생에서 언제가 가장 행복했냐? 그런 말 지금 하면 PTSD 오는데. 나 이제 텐션 개떡락하고 아무 말도 없어지는 벙어리 될 수도 있어요 진짜. 아, 까비. 크 샤프아이즈 힘 신해조 선생님한테 맞을 때 그때 진짜 행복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학교 가서 애들하고 즐겁게 축구하면서 선생님들한테 처맞고 집에 돌아와서 메이플하거나 서든하고 다시 그때만큼의 행복 게이지로 돌아갈 수 있을까? 난 그게 내 꿈이에요. 하나 남은 꿈이야. 내 마지막 꿈. 내가 10년 전의 행복을 다시 꾸준히 느끼는 날이 오는 날이 있을까? 근데 님들 지금 160만원째 이 정도로 크크를 노리는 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 사셔요. 크크는 진짜 안 나오죠? 님들 느껴지시죠? 아, 근데 이거 어떻게 한 번도. 오케이, 딱 마지막 21세트. 자, 크뎀에 왜 이렇게 안 뜰까요 진짜 이거. 근데 이 정도로 안 나오면 진짜 농담이 아니라 크크크 스택 쌓이는 거라 생각하거든요. 정말 죽을 듯이 안 나오면 어느 순간 갑자기 크크크가 나옵니다. 3개, 2개, 1개. 죄송합니다. 이대로 끝내기 조금 아쉬우니까 저도 다음 일정이 있긴 한데 메소로 조금 돌려달라 하셨거든요. 메소로 조금만 돌려볼게요 한번. 옵션 방어 해드릴게요. 방어가 아니라 아니 그냥 크크크 띄워드릴게요. 지금 저를 너무 만만히 보시는데 저 크크크 띄운 오토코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게요. 크크크 뜨면 전섭급인가요? 네, 그쵸. 크크크 전사장갑은 아직 없는 걸로 알아서. 자, int HPMP. 아니 근데 한 번도 안 나오는 게 이게 말이 되냐 근데? 크크가? 존나 어이없네 이쯤 되니까. 해조엠이 크 힘 안 버리는 자체에서 이건 실패다. 아니야, 이거 버려도 되나요 주인님? 아, 근데 18개밖에 안 남아서 안 버리고 갈게요 그냥. 윈샵 럭. 아, 존나 아쉽게 안 뜬다 계속. 하고 싶게. 큰일 났다. 맡겨주셨는데 어떻게 뭐 하나도 못 해드려서 좀 아쉽네요 진짜. 250만원 동안 크크가 단 한 번도 뜬 적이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녹화를 종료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다시 녹화 시작했고요. 가장 중요한 채델님의 전섭 최강 반지 착용식을 빼먹었네요. 3년간 악마 실바 블라썸링이 전섭에서 가장 좋은 걸로 독재를 해왔는데 팀 3퍼 차이로 밀리게 되었습니다. 미쳤죠. 이거 장착하고 으악! 으악! 장착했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카르마 놀긍을 바르시면 완성됩니다. 안 바르셔도 지금 전섭 최강이에요. 이거 제 손으로 장착하게 해주시려고 여태까지 기다리셨대요. 정말 감사하고요. 혹시 마도서는 장착 안 하시나요 형님? 이것까지 장착하면 레전드 한번 쓸 것 같은데. 아, 장착해달라 하시네요 님들. 전섭 최강추 제가 장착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게요.
자, 앞으로 우리 최델 형님 템 세팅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여기까지 진짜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나 이제 재물 돌리러 가야지. 감사합니다.